초보자를 위한 Java 프로그래밍 아이디어 구현 중심 자바 14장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14장에서는 JDK에서 추가적으로 제공하는 추가 기능을 학습하겠습니다. 자, 우리 앞에 13장까지 쭉 이제 JDK에서 제공되는 기능을 한번 쭉 학습했죠. 자, 14장까지 제공되는 기능을 이용해서도 우리가 충분히 이제 프로그래밍이 가능하다 이거죠. 뭐 뒤에 물론 우리 DB 연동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화면 기능을 배워야 되겠지만 그 외 기능은 자, 우리 앞에서 배운 13장까지의 이제 JDK에서 제공하는 기능을 이용하면 이제 우리가 충분히 구현 가능하다 이거죠. 14장에 나오는 내용은 이제 우리 앞에서 이제 사용하던 방법으로 이제 사용하는 것보다 좀 더 이제 간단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하는 관점에서 이제 JDK가 이제 업그레이드 되면서 추가된 기능이죠. 하나하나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14장에서 나오는 기능들을 알아두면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래밍 하는데 좀 더 이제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먼저 향상된 for문이죠. Foreach문이라고 하죠. 자, 우리 앞에서 우리 반복문 사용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반복문이 for문이죠. 자, for문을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도입된 게 이제 향상된 for문, foreach문이죠. 자, 향상된 for문의 형식이죠. 우리 for문에 for라는 키워드 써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객체 타입 변수 이름을 써주시고 저장 객체 이름을 써주면 자동으로 우리가 for문 실행하면 자동으로 요 저장 객체에 저장된 객체가 하나하나씩 이런 식으로 이제 요 앞에 있는 변수에 하나하나씩 할당되면서 우리가 for문을 수행한다 이거죠. 자, 예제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보면 str에는 string 타입 배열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문자열이 저장되어 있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제 사행의 for문에서 이제 str 배열에 저장된 문자를 가지고 와서 출력을 하겠다 이거죠. 자, 우리 앞에서 배열에 접근할 때 for문을 이용해서 접근하는 그 방법을 쓰고 있죠. i가 0부터 i가 str.length 배열명.length니까 배열 요소의 수겠죠. 만큼 for문 돌면서 자, stri에서 이제 출력을 한다 이거죠. 자, 이게 이제 우리 앞에서 이제 for문을 사용하던 방법이었죠. 자, 근데 자 보면 이제 구행에 있는 향상된 for문은 for에서 string temp 써주고, 자, 콜론이죠. 콜론 써주고 Str, 자, 이런 식으로 써주고 있죠. 자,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10행의 temp 변수의 값을 출력해 보면 자, 이런 식으로 똑같이 사행의 for문하고 똑같은 기능을 한다 이거죠. 자, 이유는 자, str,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배열명을 써주고 뒤에 string temp 하면 자, 요 for문을 수행하면서 자동으로 이제 그 이제 JDK에서 자동으로 str을 배열에 각각의 요소의 값을 순차적으로 접근해서 그 값을 가지고 온다 이죠. String 타입이죠. 그러니까 string이니까 이런 식으로 temp라는 배열에 하나씩 가지고 와서 이런 식으로 이제 world hello love victory truth라는 값을 차례대로 출력을 해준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 사행에서 수행하던 그 이제 과정을 자, 이런 식으로 뒤에 이제 객체를 저장한 이제 객체겠죠. 객체를 써주고 자, 그리고 for문 앞에 이런 식으로 각각의 저장된 데이터 타입에 해당되는 변수를 써주면 for문 돌면 자동으로 가지고 온다 이거죠. 자, 다음은 이제 ArrayList 와 같은 콜렉션 클래스에 저장된 객체를 이제 향상된 for문으로 가지고 오는 예제죠. 자, 보면 자, new ArrayList에서 my student에서 자, 요 ArrayList에는 우리 앞에서 배운 것처럼 my student 객체만 저장되겠죠. 자, 그리고 7행부터 해서 쭉 이제 5명의 학생 정보를 저장했다 이죠. my student 객체. 자, 그리고 이제 14행에 보면 for문 돌면서 이제 가지고 오는 방법이 자, 이런 식으로 리스트, ArrayList 그 이제 타입 변수 써주고 요 ArrayList에는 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my student 객체가 저장되어 있겠죠. 그리고 자, 보면 for문 앞에 st가 my student 타입이니까 for문 돌면 자, 리스트라는 이제 그 변수가 가리키고 있는 array list에서 말 그대로 저장한 my student 객체를 하나하나씩 가져온다 그죠. 그리고 st를 출력하니까 toString이 호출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학생의 신상 정보를 이런 식으로 출력해 준다 이거죠. 자, 우리 자, 뭐 향상된 foreach 문을 사용 안 하면 자, 이런 식으로 for문 돌면서 get해서 for문에 반복 변수 i를 이런 식으로 입력해서 가지고 와 가지고 my student 타입으로 형변환 해 가지고 이제 toString 호출해서 이제 출력을 해줘야 되죠. 그 과정을 자, 이런 식으로 향상된 for문을 쓰면 이제 간단하게 간단하게 처리를 해준다. 그런 의미죠. 자, 이번에는 method에 추가된 기능이죠. 가변인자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가변인자의 정의 및 용도죠. 정의는 method의 매개 변수 개수를 동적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용도가 있죠. method overloading을 줄일 수 있다 이거죠. 자, 밑에 보면 가변인자 형식이죠. 가변인자는 자, 이런 식으로 우리 method 있죠. method 이름 써주고 괄호 열고 닫고 해서 매개 변수 method로 전달된 값을 받는 매개 변수 있죠. 매개 변수에 이런 식으로 타입 써주고 이제 매개 변수명 써주고 이런 식으로 점점점 하면, 자, 우리가 이제 method 호출 시에 이제 그 호출 시에 매개 변수로 전달하는 그 타입을 그 말 그대로 요 이제 선언한 데이터와 데이터 타입과 같은 데이터는 우리가 이제 숫자에 관계없이 전달할 수 있다, 그죠? 그러면 전달하면 이제 매개 변수로 선언된 요 이제 이름으로 이제 동적으로 전달된 개수의 데이터를 저장하는 배열이 만들어진다 이거죠. 자, 실제 예제를 보면 이제 무슨 얘기인지 이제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보면 자, vargs var는 new vargs에서 자, 밑에 이제 구행에 보면 자, 클래스가 있죠. 요 varargs 클래스 타입 객체를 만들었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밑에 있는 클래스의 method를 호출하죠. method 1 해서 자, 박지성, 차범근, 이순신이라는 세 개의 문자열 데이터를 전달하죠. 근데 method 1의 타입을 보면 지금 가변인자로 선언됐죠. 자, 이런 식으로 name에서 string에서 점 3개, 점 3개를 지금 표시하고 있죠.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string 지금 그 사행에 지금 method는 호출하면서 세 개의 string 타입 데이터가 전달되죠. 그러면 자, 실행하면 메모리에 그림처럼 자, 지금 세 개의 데이터가 전달되니까 이런 식으로 name이라는 배열이 만들어지면서 세 개의 값을 저장하니까 이런 식으로 요소가 세 개인 name이라는 배열이 동적으로 만들어진다 이거죠. 그리고 앞에서부터 박지성, 차범근, 이순신이 저장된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제 11행에서 이제 말 그대로 이제 name이라는 이제 배열에 접근하는 거죠. 향상된 for문을 이용해서 name에서 temp에서 temp를 출력하면 박지성, 차범근, 이순신이 출력이 된다 이거죠. 자, 보면 이제 method 2도 호출하고 있죠. 박지성 이라는 문자를 전달하고 1, 2, 3, 4 이런 식으로 이제 전달하면 자, method 2도 자, 첫 번째 그 매개 변수 name은 그냥 일반 그 문자열 타입 변수죠. 그러니까 박지성을 전달받는다 이죠. 근데 뒤에 보면 num이라는 요 매개 변수는 자, 점점점 해가지고 지금 가변인자로 선언됐죠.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뒤에 4개의 정수가 전달되면 이번엔 num이라는 이제 배열이 만들어지면서 4개니까 이런 식으로 요소가 4개가 되겠죠. 1, 2, 3, 4 차례대로 저장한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18행 이런 식으로 for문 돌면서 출력하면 자, 이런 식으로 1, 2, 3, 4에서 이제 출력하고 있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method의 가변인자 기능을 쓰면, 자, 가변인자 기능을 만약에 안 쓰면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method 이제 그 이제 만들면서 말 그대로 이제 데이터 타입이 같아도 말 그대로 method로 전달되는 그 이제 데이터 개수가 한 개일 때 따로 만들어져야 되고 두 개일 때 따로 만들어지고 세 개일 때 다 따로 만들어져야 된다, 그죠?
물론 뭐 overloading을 하더라도 자, 이런 식으로 각각 데이터 타입은 같은데 이런 식으로 개수가 다르다고 해서 overloading을 하면 불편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JDK 버전 5 이상에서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말 그대로 method의 매개 변수의 개수는 다르고 데이터 타입은 같으면 자, 이런 식으로 말 그대로 전달되는 데이터의 개수에 따라 가지고 동적으로 이런 식으로 매개 변수의 이제 배열이 동적으로 만들어져서 그 전달되는 데이터 개수만큼 이런 식으로 요소를 갖는 배열이 만들어진다 이거죠. 예, 그런 기능을 추가했다 이거죠. 앞에서 배운 향상된 for문과 가변인자를 한번 이클립스에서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또 챕터가 바뀌었으니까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ch14 패키지를 만들어 주시고, 자, 그리고 클래스 리스트 14.1이죠. 자, 문자를 저장하는 str 배열을 만들고 이제 초기화를 했죠. 자, 그리고 문자열 배열에서 이제 값을 가지고 와서 출력하겠다 이거죠. 자, 1차원 배열이니까 1차원 for문을 사용하겠죠. Stri에서 자, 우리 앞에서 사용하던 일반적인 방법이죠. for에서 for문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눠지죠. 반복 변수 초기화하는 초기식, 그리고 조건식, 증감식. 자, 이런 식으로 이제 for문을 이용해서 사용하는데, 자, 앞에서 배운 향상된 for문이죠. 자, 향상된 for문 사용하면 향상된 for문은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죠. 자, 뒷부분은 이제 값을 가지고 올 객체죠. 객체고, 자, 그리고 앞부분은 각각의 객체에 저장된 값을 하나하나씩 가지고 올 변수다 이거죠. Str에 지금 문자열이 저장되어 있죠. 그러니까 temp가 이제 string 타입이죠. 자, 그리고 temp를 출력해 보면 자, 향상된 for문으로 출력하면 똑같이 str 배열에 접근해서 값을 가지고 와서 출력을 하죠. 자, 이런 식으로 향상된 for문을 쓰면 훨씬 기존의 for문 쓰는 것보다 훨씬 간단하게 우리가 대상에 접근해서 값을 가지고 올 수 있다 이거죠. 자, 다음은 이제 array list에 저장된 값을 접근해서 이제 출력하는 향상된 for문으로 출력하는 예제죠. 리스트가 우리는 util 패키지에 있는 리스트를 import를 해야 되죠. 자, 이번에는 array list에 지금 generic으로 myStudent라고 선언했죠. 그러니까 myStudent 타입 클래스만 저장되겠죠. 자, 같은 파일에 myStudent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보면 저런 식으로 toString method로 이제 overriding을 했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앞에서 배울 때는 하나의 자바 파일에는 하나의 클래스를 정의하는 게 우리 앞에서 배운 방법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MyStudent 기능이 간단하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같은 자바 파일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제 하나 작성했습니다. 자, 그리고 디폴트 생성자도 하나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자, 그리고 array list에 학생 정보를 저장하는 거죠. 저런 식으로 이제 학생 정보를 저장하고 난 다음에 자, 이제 향상된 for문으로 접근하겠죠. 자, my student type st 선언하고 자, 지금 보면 자, 리스트가 가리키고 있는 게 결국 array list죠. array list에는 my student instance가 쭉 저장돼 있죠. 자, 그걸 자, 이런 식으로 향상된 for문으로 돌면 하나하나씩 자동으로 가지고 온다 이거죠. 처음에 저장한 my student 해서 이제 하나씩 가져와 가지고 st가 그 이제 할당을 받는다 이거죠. 그리고 st 출력하면 toString이 자동으로 호출되겠죠. 실행을 해보면 저런 식으로 array list에 저장된 학생 정보가 이런 식으로 차례대로 출력이 되죠. 자, 그러니까 우리 앞에서 그 일반 for문으로 사용했을 때는 for문 돌면서 get 해가지고 인덱스를 우리가 get method에 인자로 줘서 하나하나씩 가지고 와가지고 my student라고 my student 클래스 타입을 형변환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toString 호출해서 쭉 작업을 했죠. 자, 그거보다 향상된 for문을 쓰면 훨씬 편리하다 그 의미죠. 자, 그럼 이어서 method의 가변인자 사용해제를 한번 해보면 되겠죠. 리스트 14.4죠. args 테스트죠. 자, 똑같이 클래스를 var args라는 클래스 하나 만들고 자, method 두 개를 선언해 주죠. 자, string하고 점 3개 찍어주고 name 해줘.
자, 의미는 자, 이번에는 method 1 호출하면서 자, 이제 전달되는 그 매개 변수로 전달되는 데이터가 string 타입이면 개수에 제한이 없다 이거죠. 4개가 전달되면 name이라는 배열이 만들어지면서 요소가 4개겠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향상된 for문으로 name이라는 배열에 접근해서 전달된 이제 값의 개수만큼 for문 돌면서 이제 쭉 값을 출력한다 이거죠. 자, args 객체 만들어서 자, 해서 자, 이런 식으로 클래스는 다른 클래스 안에 있으면 안 되죠. 자, 이런 식으로 밖에 이런 식으로 위치해야 되죠. 자, 그리고 자, 클래스 instance 만들어서 var method 1 호출하면서 지금 박지성, 차범근, 이순신 string 타입 3개의 데이터를 전달하죠. 그러면 지금 name이 지금 가변인자로 선언됐죠. 그러면 name이라는 이제 배열이 생성되면서 3개 값 전달되니까 요소가 3개겠죠. 차례대로 박지성, 차범근, 이순신이 저장되죠. 출력하면 자, 박지성, 차범근, 이순신이라는 값이 차례대로 이제 출력이 되죠. 반대로 자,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저런 식으로 지금은 문자열이 호출하면서 문자열이 두 개만 전달되죠. 그러면 name이라는 배열은 두 개의 문자열을 갖는 배열이 되겠죠. 자, hello world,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된다. 이죠. 말 그대로 가변적으로 그 method의 인자의 개수가 이제 가변적으로 변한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여러 개의 매개 변수가 있을 때도 똑같이 같은 타입의 데이터는 가변인자로 사용하면 편리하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1, 2, 3, 4 해가지고 지금 method 2 호출하면서 자, 첫 번째 매개 변수로는 박지성, 지금 name이 string 타입이죠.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name이 전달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부터는 1, 2, 3, 4에서 4개의 정수 데이터를 전달하죠. 근데 저 method 2에는 자, num이 좀 이런 식으로 가변인자로 선언됐죠. 그러면 전달되는 데이터 타입이 같으니까 정수죠. 개수가 4개니까 num은 이제 요소가 4개인 배열로 만들어지겠죠. 차례도 1, 2, 3, 4를 저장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실행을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박지성 이제 출력하고 1, 2, 3, 4에서 자동으로 이제 출력이 되죠. 자, 가변인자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가변인자 기능이 만약에 없으면 자, 예를 들어 자, 우리 method 1처럼 자, 이런 식으로 첫 번째 호출을 했을 때는 이제 매개 변수로 3개의 문자를 전달하고 두 번째는 두 개의 문자를 전달하죠. 자, 가변인자 기능이 없으면 말 그대로 이제 그 기능은 method의 기능은 같지만 요 이제 method의 매개 변수의 개수를 다르게 해서 일일이 다 만들어 줘야 되죠. 지금은 method 1의 그 method의 기능이 우리가 몇 줄 안 되지만 실제 그 현장에서 method의 기능을 개발하다 보면 method 하나의 그 이제 라인 수가 수백 줄, 수천 줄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전달되는 데이터 개수만 달라져도 또 똑같이 overloading을 해줘야 된다 이죠. 불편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JDK 5버전 이상에서는 자, method 호출 시에 전달되는 데이터 종류가 같으면 개수에는 상관없이 이런 식으로 가변인자 기능을 사용하면 편리하게 우리가 이제 method를 사용할 수 있다. 그 의미죠. 자, Eclipse에서 자, 실습 예제로 이제 향상된 for문하고 자, 가변인자 기능에 대해서 이제 학습을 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각각의 예제를 실습하면서 이런 식으로 MyStudent나 VIRGS라는 클래스를 지금 다른 자바 파일에 있는 클래스에 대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추가해서 사용하고 있죠. 자, 제가 우리 앞에서도 배운 것처럼 여러분들이 자, 이런 식으로 클래스를 선언해서 사용할 때는 될 수 있으면 각각의 클래스에 대한 자바 파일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단한 경우에는 같은 이제 그 자바 파일에 이런 식으로 이제 선언해서 사용하는데 될 수 있으면 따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게 여러분들 향후에 가독성이나 이제 관리하는 데 편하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제 주의해 주셔야 될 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다른 자바 파일에 선언해서 사용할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다른 클래스가 지정한 범위 밖에 이런 식으로 선언해 줘야 되죠. 자, 그게 이제 첫 번째 주의해 주셔야 될 사항이고, 자, 두 번째는 자, 지금은 vargs의 클래스의 접근 지정자 타입이 지금 디폴트죠. 아무것도 선언 안 됐으니까 저런 식으로 public이라고 지정하면 자, 오류를 발생합니다. Public type vargs must be defined its own file 해서 저런 식으로 클래스를 public으로 선언하면 각자 그 자신에 해당되는 자바 파일에 당연히 클래스 이름하고 같아야 되죠. 자바 파일에 따로따로 선언해 줘야 된다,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존 클래스가 있는 자바 파일에 대해서 클래스를 추가해서 사용하고 싶을 때는 항상 클래스 타입은 디폴트 해야 된다 이거죠. 주의를 해 주셔야 됩니다.